啊，对了，没有 O B。
안녕하세요. 베이징 봉티비입니다.
好球！
오늘은 북경에서 한국분들이 가장 많이 애용하는 향촌 골프장에 왔습니다. 향촌 골프장은 신창 십팔 홀, 구창 이십칠 홀, 총 사십 홀로 되어 있습니다.
好漂亮
나도 저렇게 치고 싶은데. <laughs> 나도 그렇게 치고 싶은데. 나도 그렇게 치고 싶은데.
우리는 그 점수 내고 싶은데.
시작부터 구찌가 막 들어옵니다. 아! 전반 이 코스 삼 번 홀 삼백팔십오 야드입니다. 우리 홍이사님 임팩이 예술입니다. 아이고, 우리 원수형님은 이백삼십 야드 파쓰리에서 혼자 드라이버 친다고 찍지 말랍니다. 그래도 엣지까지는 갔습니다. 전반 칠 번 홀 파파이브 롱홀입니다. 오백구십 야드. 공보다 티가 더 멀리 갔습니다. 우리 후배 박총도 거리가 많이 납니다. 근데 오늘은 똑바로 가는 공이 별로 없습니다.
와우, 됐어 됐어. 당연하지.
와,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요?
아이고, 비었다.
누가 되면 안 돼요?
원숭이한테.
어? <laughs> 와, 진짜.
막걸리 한 잔.
휴식 시간에 맛있게 먹고 후반전 시작합니다.
술 안 먹은 박총 퍼트 잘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지금 알딸딸합니다. 이게 아마 보기 펫인데 또 갈란가?
들어갔다.
오, 찍었지?
오, 나이스. 어. 나이스 버디!
버디 해줬습니다. 이제 몇 홀 안 남았습니다. 후반 육 번 홀 좀 깁니다. 파포 치고 사백삼십오 야드.
자.
십팔 번 마지막 홀입니다. 벌써 파파이브. 아, 이따 영상을 많이 찍어야 되는데 이거 들고 다니면서 찍으려니까 좀 힘드네요. 다음에는 이제 고프로 해가지고 모자에 붙여가지고 찍는 걸로 한번 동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우리 홍이사가 드라이브 쪽바로 삼백 야드 갔는데 올해 들어가지고 조금 저조합니다. 힘내세요. 짜요.
Good shot! 야.
자, 오늘 영상도 이것으로 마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합니다. 니동 가자 하면 어, 제주도 다 동 가자 한다 니하고. <laughs>
뒤로 하고 내려오던데. 삼미로 해서 명예라.
어차.